내년 지방선거에서 양평군수 선거는 벌써부터 치열한 경쟁 구도가 형성되고 있습니다. 보수 성향이 강한 양평에서는 국민의힘과 민주당을 합쳐 총 9명의 후보군이 하마평에 오르고 있습니다. 국민의힘은 전진선, 김주식, 김덕수, 윤광신 4명이 중심축을 이룹니다. 전진선 군수는 생활 SOC 확충과 관광인프라 재정비 등 민선 8기 성과를 앞세워 재선을 노립니다. 김주식 부위원장은 경제 리더를 표방하며 일자리와 산업 활성화를 강조하고, 김덕수 전 군의원은 농업 경제 분야 경험을 바탕으로 지역 현안 해결 능력을 내세웁니다. 윤광신 전 도의원은 풍부한 의정 경험과 조직 기반으로 보수층 결집의 강점을 보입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박은미, 신순봉, 여현정, 이종인, 조주연 5명이 출마 준비에 나섰습니다. 박은미 대표는 고 정동균 전 군수의 배우자로 지역활동과 정당 경험을 강점으로 내세우고, 신순봉 부위원장은 민주화운동, 언론 시민사회활동 경력을 기반으로 새 확장에 나섭니다. 여현정 군의원은 민주당의 젊은 세대교체 상징으로 평가되고, 이종인 전 도의원은 예산 도시계획 등 전문성을 강조합니다. 조주연 전 서울사회적경제센터장은 시민사회 기반과 정책 실행 경험을 무기로 뛰고 있습니다. 이번 양평군수 선거는 국민의힘은 토박이 결속, 민주당은 세대 경력 확장 전략으로 맞서는 구도. 누가 더 민심에 다가서는 메시지를 만들지에 따라 승부가 갈릴 전망입니다.